안녕하세요. 2025년 6월 29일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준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벌써 2025년 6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2025년 전반전을 마치고 후반전을 앞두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인데요. 지금도 살아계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부족한 저에게 2025년의 후반전에는 더 큰 은혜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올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될 때는 감사와 간증이 넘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이야기 가운데 어쩌면 가장 유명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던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성도님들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원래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이제 약속하셨고, 또 정말 약속하신 대로 아들을 주셨으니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고 하나님께 감사했겠습니까? 아들이 둘이나 셋이 있는 분들은 별로 감흥이 없으실지도 모르지만 이 당시에 나이가 100세나 되어서 아들을 얻은 아브라함은 정말 지금까지 자신의 인생 가운데 아마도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한 그런 나날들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알던 모든 사람들도 아브라함이 아들을 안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와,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도대체 이 늦은 나이에 이렇게 늦둥이 아들을 낳게 되었으니 이게 웬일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된 겁니까? 다들 물어보면 아브라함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 예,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laughs> 대답하지 않았겠습니까? 오직 주의 은혜입니다. <laughs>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기쁘고 행복했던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을 하셨던 거죠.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청천벽력 같은 말씀입니까? 아니, 그렇게 사랑스러운 아들을 주셨으면 이제 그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도록 이렇게 해주셔야지. 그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께 다시 드리라고 하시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어떤 부모라고 자신의 아들을 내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아브라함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고 말이죠. 아니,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얼마나 귀한 아들인데, 그런 하나밖에 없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아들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린단 말인가. 또 세상 사람들도 흔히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줬다 뺏는 사람 아닙니까? 아니, 이럴 거면 아예 처음부터 주질 말지. 뭐 이렇게 줬다가 뺏는 게 도대체 어디 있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좋은 분입니까? 나쁜 분입니까? 차마 대놓고 하나님을 나쁜 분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또 마음에 들지 않는 때가 있나요? 없나요? 많은 것 같습니다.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또 모든 것을 한치의 실수 없이 하시는 그런 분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이럴 수 있나. 정말 하나님 모든 걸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신 게 맞나. 정말 하나님께서 실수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고 있는 거 정말 맞나. 그런 궁금증과 좀 다소 도발적이고 당돌한 생각이 우리 마음에 들 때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요구를 하셨을까? 우리 하나님 원래 이런 분 아니신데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요구하실까? 정말 우리가 궁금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에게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는지에 대한 몇 가지 단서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선 1절 말씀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그 일 후에 라고 되어 있죠. 그 일 후에는 어떤 일을 말하는 것인가? 바로 앞에 나오는 그 창세기 21장에 있었던 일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창세기 21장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우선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사라가 드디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낳았죠.
앞서 언급했지만 드디어 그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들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는데 아브라함의 나이는 100세였고 사라의 나이는 90세였습니다. 정말 아브라함과 사라 지난 100년 그리고 90년 자신의 인생을 통틀어서 어쩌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다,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뻐했을 텐데 또 그 아들 이삭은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웠을까. 정말 아브라함이 맨날 안고 다니고 업고 다니고 막 뽀뽀하고 정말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몰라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제 이삭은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가장 소중한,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최상급이 되었을 것이에요. 자신의 목숨마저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을 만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의 가치는 아주 절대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됐나요? 어느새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이라는 존재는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었던 것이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것이죠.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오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영어로 보면 아브라함을 테스트하려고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확인하고 싶으셨던 것이 무엇이었을까? 아브라함아, 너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니? 아브라함아, 너에게 가장 최우선순위는 무엇이니? 그렇게 묻고 계셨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브라함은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또 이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었지만 자신도 모르게 어느새 자신의 그 아들이 너무 귀하고 너무 소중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아들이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자신의 마음을 온통 가득 채우고 있었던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의 마음을 온통 가득 채우고 있는 바로 그것, 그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하나요? 그것을 바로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원래 그러려고 했던 것은 아닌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아들 이삭이 자신의 우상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르는 것이에요.
실제로 우리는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자녀들이 자신들의 우상이 되어버린 경우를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라면 모든 걸 아끼지 않고 거기에 모든 시간과 재물과 열정을 다 쏟아붓는 그런 부모님들을 만나볼 수 있는 것이요. 특히 이민 사회는 더 그렇습니다. 모든 게 사실 자녀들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 어려서부터 OC 클래스에 보내고 또 selective에 가고 시드니 의대나 법대 가고 또 그렇게 졸업하고 나서 아주 연봉 20만 불, 30만 불 높은 연봉을 받는 그 변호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그런 훌륭한 세상적으로 출세한 사람들이 되었지만 그 이후에 더 이상 부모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모님의 신앙과는 더 이상 관계가 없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다른 세대가 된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심방을 가보면 본인들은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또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왔지만 자녀들 이야기만 나오면 눈물 흘리고 한숨 쉬는 그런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는데 자신들의 우상으로 그렇게 자녀들을 키웠는데 결국에는 더 이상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부모의 신앙과는 관계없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된 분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보다 더 우리 자녀들을 귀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를 바라고, 바라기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시기를 바라고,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길러내는 지혜로운 부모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치라고 하셨는가? 번제로 드리라고 하셨는데요. 그 번제는 어떤 제사입니까? 제물을 칼로 찌르고 자르고 또 싹 다 불태워서 드려야 하는 그런 제사가 번제인 것입니다. 이건 정말 순종하기 쉽지 않은 명령인 것이죠.
그냥 아들을 어디 데려가서 거기에 두고 오라고 하시면 혹시 가능할지도 모르지만 이 번제로 드리라는 것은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을 칼로 찌르고 자르고 태워서 드린다는 말입니까? 이게 정말 너무 잔인하기 때문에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아브라함 입장에서 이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웠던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했고 또 정말 그 약속대로 아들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아들은 단순히 아들의 의미가 아니라 신앙적인 관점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하늘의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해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통로이고, 이제야말로 저 아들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겠구나, 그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의 불씨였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소중한 작은 희망의 불씨를 이제 거두어 가신다고 한다면, 아니 도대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가? 이게 도대체 앞뒤가 안 맞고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만일 아브라함이 좀 더 똑똑한 사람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좀 따져 물어봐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니 이스마엘 아니라 이 이삭이 바로 저의 후계자라면서요. 그래서 이스마엘도 다 지난주에 쫓겨냈는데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다는 그 약속은 어떻게 완성해 가실 겁니까? 하나님은 말씀 앞에 굉장히 아브라함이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삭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겠다는 것인가? 이 굉장히 모순이고 논리가 맞지 않는 부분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오랜 고민 끝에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되었을까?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고민에 대한 결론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부터 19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을 때 아마도 아브라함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없던 것을 있게 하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럼 지금 이삭을 내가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더라도 하나님은 능히 그 죽은 이삭을 다시 살리셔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삭을 통해 그분의 약속을 이루어 가실 분이시구나 라고 아브라함은 결론을 내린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올바른 믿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생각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능히 이 이삭을 다시 살리실 분이시고 없던 것을 있게 하시고 모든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능히 이 이삭을 죽이더라도 다시 살리실 분이시다 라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만 고정되어 있던 그 아브라함의 시선을 이삭에게만 머물러 있게 하지 않으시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을 향하도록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장시켜 주셨던 것이죠. 이삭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해석과 이해를 초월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들 이삭을 결박하고 또 제단 위에 올려놓고 정말 칼을 내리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황급하게 부르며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에게 아무것도 하지 마라. 내가 내 아들 이삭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바치려 했으니 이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몰랐을까요? 이제 아셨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또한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또 아브라함의 그 놀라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을 위해서 예비해 두신 것이 있었던 것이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본 즉 수풀에 숫양 한 마리가 뿔이 걸려 있는 것을 보았고 그 양을 아들 이삭 대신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곳을 여호와 이레라고 했다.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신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또 하나님의 섭리를 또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순종하여서 믿음으로 길을 떠났고 또 아브라함이 여러 가지 실수도 많았고 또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다듬어 가시고 훈련하시고 또 결국에는 자신에게 가장 귀한 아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드릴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을 인도해 주신 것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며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 입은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결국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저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친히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신 그 신실하신 놀라운 은혜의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믿고 의지하며 오늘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마음과 중심을 이미 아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또 양을 예비하심으로 그 아들 대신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게 하셨던 것처럼 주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고 하나님 하시는 일이 우리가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시간 가운데 있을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발을 내딛게 하여 주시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시는 준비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저의 삶 가운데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브라함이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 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를 위해 내어주시고 저희들을 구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제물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를 사랑하사 내어주셨을 때 정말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마음이셨겠으나 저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고 헌신하는 저희들 복된 성도님들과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